소년소녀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녀일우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번 중학교 여러분들 수행평가에 대해서 많이 고민들 할 텐데요. 수행평가 잘 보는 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행평가 잘 보는 법을 말씀을 드리기에 앞서서 5가지 중요한 핵심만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발등에 불이 떨어지기 전에, 두 번째로는 평가 기준을 정확하게 알자, 세 번째는 모든 수행평가, 사회성을 기르는 좋은 훈련이다, 네 번째로는 간단하게, 마지막 다섯 번째는 모르는 것은 물어보자입니다. 여러분들이 수행평가라고 하면은 많이 스트레스를 받을 거예요. 그리고 많은 아직 중학교를 안 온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수행평가하면 또 어떻게 하는 건가 잘 모를 수 있어요. 일단 수행평가 점수는 여러분들의 시험 내신 성적에 들어가게 됩니다. 간단하게 예를 들면 어떤 형식이냐면 우리가 중간고사는 기말고사 두 번을 보죠. 두 시험 사이사이에는 수행평가들이 있습니다. 그 수행평가들에서 점수가 중간고사 지필 점수랑 같이 합쳐져서 점수가 들어가는 거예요. 수행평가만 잘한다고 지필평가만 잘 본다고 해서 100점을 맞을 수 있는 게 아니라 대부분이 5대5나 한 4대6 정도의 비율로 수행평가와 지필평가의 점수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다는 건 우리가 수행평가만 잘만 해도 기본적으로 40점에서 50점을 받고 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수행평가가 매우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수행평가 대부분 선생님들이 내주는 거는 시험과 전혀 관계가 없는 그런 걸 내주지 않아요. 대부분 다 시험이랑 관계가 되어 있는 것들이 문제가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행평가를 잘 준비해서 과제를 제대로 제출만 해도 시험 공부가 잘 되는 거죠. 자신이 조사하고 찾아보고 그리고 친구들한테 발표한 내용들은 다른 것들보다 훨씬 더 기억이 잘 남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행평가를 절대 게을리해서는 안 되는 이유입니다. 첫 번째, 아까 말씀드렸던 발등에 불 떨어지기 전에 어떤 내용일까요? 우리 중학교 2, 3학년 아니면 그 위에 중학교 시절을 지낸 우리 소년소녀 여러분들은 다 알고 있을 거예요. 수행평가가 대부분 시험 가까워질수록 많아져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월요일날, 이번 주 금요일날 체육 수행평가를 어떠한 보고서를 제출하시오 나왔어요. 그럼 월요일날은 한 개야. 근데 화요일날 또 과학 시간에 금요일까지 내는 수행평가 또 생겼어.
수요일날 금요일까지 수행평가 또 생겼어. 정말 이건 예를 드는 겁니다. 그렇게 짧은 시간에 과제를 제출하는 경우는 많이 없어요. 그러다 보면은 월요일날 하나 나왔으니까 아, 이거 나중에 좀 금요일까지니까 시간 남았으니까 좀 이따 해야지. 두 번째 거 화요일날 나온 거 아직 시간 있으니까 좀 이따 해야지. 그러다 보면 과제를 하려고 하는 순간 수행평가는 3개, 많으면 4개, 5개까지도 겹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제가 오늘 나오면 오늘 하고 쉬는 게 훨씬 좋습니다. 오늘 해놓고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오늘 다 해놓고 수행평가 제출 하루나 이틀 전날 정리만 해도 훨씬 더 퀄리티 좋고 점수가 잘 나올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수행평가는 첫 번째 핵심, 발등에 불 떨어지기 전에 가장 중요한 건 과제가 나오면 바로바로 수행평가 숙제를 하는 겁니다. 두 번째, 평가 기준을 정확하게 알자. 이게 정말 정말 중요해요. 정말. 아무리 과제를 많이 정말 예쁘게 파워포인트를 만들고 해도 평가 기준에서 어긋난다면 그거는 좋은 점수를 받을 수가 없어요. 평가 기준이란 뭐냐? 학기 초 수행평가를 시작하기 전에 분명 그 교과 선생님께서 여러분들한테 이 평가는 어떠어떤 형식으로 어떻게 평가를 합니다. A, B, C의 평가 기준표를 줬을 거예요. 그 평가 기준표를 정확히 잘 봐야 돼요. 예를 들어서 저는 제가 체육이기 때문에 체육과로 예를 들어 설명한다면 예를 들어 올림픽에 대한 보고서를 작성을 하라고 저 과제를 줬어요. 평가 기준은 올림픽의 유래, 기원을 적고 올림픽의 대표 종목들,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그리고 다음번 올림픽은 어디서 하는지, 다음번 올림픽에서 새롭게 도입되는 종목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우리나라 국가대표 선수들은 어떤 경기들을 참가하고 어떤 스타 선수가 있는지, 이렇게 5가지의 영역을 만약에 평가 기준을 줬어요. 이 5가지를 모두 완벽하게 하면 점수를 A를 줄 것이고, 이 중에 3개가 완벽하게 되면 B를 줄 것이고, 이 중에 1개를 완벽하게 한다면 C를 주겠다.
했는데 뭐 예전에 과거 엄청나게 양을 많이 해와도 이 평가 기준에 정확히 맞지가 않으면 점수를 잘 줄 수가 없습니다. 제가 말한 것처럼 뭐 기원이나 그래서 각 과마다 다 달라요. 이게 어떤 수행평가는 보고서 형식이고 어떤 수행평가는 발표 형식이고 뭐 영상을 만드는 것도 있고 하지만 그 평가 기준을 정확하게 알고 만들면 여러분들이 수행평가 과제를 하는 시간도 줄어들 것이고 그 점수도 높아질 겁니다. 세 번째, 수행평가 잘 보는 법, 점수를 잘 받는 팁. 세 번째는 협동학습 관련된 거예요. 협동학습은 사회성을 많이 기르는 훈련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대부분 이제 초등학생에서 처음 중학교로 친구들은 대부분 혼자서 한 과제들이 많았을 거고, 중학교 오면서 뭔가 모든 활동이 좀 많아지게 돼요. 모둠으로 토론도 하게 되고 과제도 하게 되고. 그런 모든 활동이 가장 큰 제가 수업하면서 느끼는 거는 안 친해서 되게 어색해하거나 과제를 잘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니면 아, 저 친구는 원래 뭐 할 때 잘 안 해요. 아니면 이 친구는 잘하니까 내가 이 친구랑 같은 팀을 하면은, 같은 모둠을 하면은 점수를 잘 받을 수 있겠다. 내가 별로 힘을 많이 안 들이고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의 친구들도 있어요. 하지만 조금 공부를 하는 친구들한테는 이게 사회성을 기르는 좋은 훈련이라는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 친구들이 20살이 되고 10년이 지나고 20년이 지나면 사회생활을 할 텐데 그때 혼자 할 수 있는 일도 있겠지만은 대부분의 많은 일들은 사람과 사람의 만남으로 소통으로 이루어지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런 일들, 그런 사회생활을 중학교 때, 중학교에서는 그런 작은 사회 안에서 그런 사회생활을 배울 수 있는 좋은 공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조금 뛰어나면 조금 부족한 친구들을 좀 이끌어줄 수 있는 리더십을 발휘해서 과제를 잘 수행을 하고, 자신이 조금 부족하다 생각하면 잘하는 친구들한테 배워가면서 하면서 자신의 실력을 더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수행평가를 한다고 생각을 하면 당연히 점수가 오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떤 모든 수행평가를 할 때 자신이 안 친한 사람들과 있든 아니면 자기 조의 애들이 정말 다 엉망진창일지라도 기쁜 마음으로 수행평가를 하시면 좋은 점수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예요. 거의 끝이 다 와가요. 네 번째는 간단히예요. 수행평가를 제가 검사를 하다 보면 정말 복부수로 해서 엄청난 양의 자료를 가지고 오는 친구들도 있고, 자신이 찾은 자료를 요약을 못해서 그 자료 전체를 다 가지고 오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게 아니라 항상 많은 자료가 있을 때 여기서 중요한 것을 요약하고 그것을 단순화해서 핵심만 잘 골라낼 수 있는 능력이 지금 사회에서는 가장 되게 중요한 능력 중에 하나예요. 그거를 이제 수행평가를 하면서도 기를 수가 있는 거고, 그래서 간단하게 요약해서 중요한 것들만, 두 번째 얘기했던 것처럼 그 평가 기준에 맞는 핵심만 간단하게 요약해서 적어도 충분히 점수는 잘 나옵니다. 그래서 수행평가 보고서를 작성하거나 아니면 PPT 발표 자료를 만들 때도 간단하게 핵심만 정리해서 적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모르는 건 물어보자. 과연 이걸 누구한테 물어보냐? 내랑 친한 친구냐? 아니 우리 반 회장? 아니 우리 반 1등? 수행평가에서 모르는 게 있으면 그 담당 선생님한테 물어보는 게 가장 정확하게 알려주세요. 친구가 실수로 잘못 알려줬을 때 점수가 잘못 받으면 누구의 탓도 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행평가에서 모르는 게 있으면 선생님을 찾아가세요. 그 선생님이 무섭든 저는 친하든 싫어하는 선생님은 없겠죠. 나 싫어하는 애들 없겠지? 는 아닐 거예요. 분명히 할 거 있어. 나 싫어하는 애들. 나중에 그 친구들이랑 영상 한번 찍어야겠다. 그래서 다시 잠깐 샜는데 모르는 게 있으면 선생님한테 물어보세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정확하게 어떤 걸 물어볼지 정리를 해서 한 번, 그래서 두 번만 물어보면 돼요. 간혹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똑같은 거를 매일 물어봐. 난 매일 대답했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적어줘야 되나? 난 분명 그거에 관련된 내용도 적어서 A라는 친구가 물어봤으면 다른 친구도 이런 궁금증이 있을 수도 있겠구나 한 것들은 수업 시간이나 아니면 게시판에 다 붙여줬는데도 똑같은 걸 계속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어. 선생님도 지칩니다. 간혹 선생님이 기분 안 좋은 날 걸리면 잔소리도 들어요. 그래서 선생님한테 질문을 해서 똑같은 질문은 하지 않도록 하면서 수행평가에 모르는 부분이 있을 때는 항상 선생님한테 물어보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을 것 같은 게 아니라 좋아요. 확실히. 오늘 이제 수행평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 지금 제가 학교 관련된 얘기라던가 전체로 아직 영상 퀄리티나 스킬이나 말하는 거나 등등등 많이 부족해요. 계속 계속 좀 잘 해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일단 그거는 중요한 게 아니지. 수행평가 잘 보는 거. 수행평가 잘 보려면 일단 5가지 얘기했죠. 첫 번째, 얘기 안 해. 다시 첫 번째, 그쵸. 발등에 불 떨어지기 전에 과제가 나오면 바로바로 하자. 두 번째, 평가 기준을 정확하게 알자. 세 번째, 모든 협동학습은, 협동과제는 사회성을 기르는 좋은 훈련을 생각하고 기쁜 마음으로. 자, 그리고 네 번째, 간단하게 요약해서 정리해서 보고서를 만들고, 다섯 번째는 모르는 게 있으면 누구한테 물어보라고요? 물어보라고요? 자, 선생님한테 물어보시면 됩니다. 자, 말도 계속 꼬이고. 혹시나 저한테 뭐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물어보셔도 되고요. 아니면 제 메일로 주시면은 제가 그 부분들에 대한 Q&A나 그 부분을 영상으로 만들거나 아니면 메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